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차량 정말 국내 최정상 브랜드죠. 네, 국내보다도 요즘은 해외에서 인지도가 더 높아지고 있는 바로 그 브랜드 제네시스 차량입니다. 이 제네시스 중에 끝판왕 바로 G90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G90 차량 요즘 많이 저렴해졌다고 들으셨죠? 오늘 그래서 신차가 대비 뚝 잘린, 네, 반이 뚝 잘린, 반보다도 더 떨어진 금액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G90 차량 일단 4천만 원이 넘지 않는 금액대에 정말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3,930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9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1만 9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에 바로 제네시스 G90 3.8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일단 4륜구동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럭셔리답게 정말 옵션 뛰어난 차량에 거의 신차가의 40% 정도밖에 안 되는 금액으로 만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저와 함께 한번 바로 살펴봐 드릴게요. 딱 봐도 그냥 반할 수밖에 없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 전면부에서 더 커졌죠. 그릴도 상당히 커지면서 디테일도 확실히 높아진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가운데로 보시면 이렇게 레이더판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스마트 크루즈에 앞에 보시면 카메라까지 360도 around view 기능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블랙 색상답게 관리 상태도 너무 좋은 모습에 전방 감지 센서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라이트, 네, 정말 멋지죠. 그리고 이 G90 차량, 제네시스 차량들은 이 깜빡이 라인, 네, turn signal 라인이 정말 멋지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이 직선의 멋진 모습, 네, 직선의 미를 제대로 살려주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대형 세단다운 그런 모습들 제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 휠도 정말 멋진 디자인에 타이어 컨디션도 지금 심지어 70% 이상, 거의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길이감 일단 보세요. 정말 길어요. 네, 웬만한 독일 세단의 이 long body 차량만큼 깁니다. 오히려 좀 더 길 거예요. 그 정도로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멋진 디자인을 옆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외관 컨디션 보이는 그대로예요. 네, 문콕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G90 차량의 이 옵션 생각보다 많이 빠지거든요. 근데 이 차량 모두 다 들어가 있는 게 바로 네, 고스도어 들어가 있습니다. 앞자리뿐만 아니고 지금 모든 좌석들 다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뒷자리에서도 이게 쭉 빨아들이는 고스도어 지금 완벽하게 작동 잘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네, 뒤 타이어도 동일하게 70, 80% 정도 타이어 컨디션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 후면부의 디자인도 완전히 달라졌죠. 특히나 이 이어지는 이 리어 램프 때문에도 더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도 당연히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네, 일단 트렁크 청결도도 상당히 좋고요. 공간성도 정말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 아래쪽으로 네, 수납 공간까지 네, 정말 넓게 들어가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공간성에서는 뭐 국산 대형차를 따라올 만한 그런 공간성 없죠. 그만큼 충분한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컨디션도 지금 너무 좋은 모습. 네, 그리고 후방 감시센서, 후방 카메라 모두 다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쪽도 외관에서 스크래치 문콕 없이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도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고스도어 지금 이쪽까지도 모든 좌석 완벽하게 잘 작동하는 모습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봤는데 제가 앞부분부터 말씀드렸죠. 외관도 멋지지만 실내에서만 반하실 수밖에 없을 거라고. 이 차량의 실내는 디자인 시그니처 셀렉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달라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일단 실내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가면서 또 특히나 이 브라운을 집어넣었는데 브라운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집어넣습니다. 지금 보셨을 때 네, 너무 멋져요. 일단 시트도 완전한 브라운이지만 이 중간 대시보드, 이 라인들, 이 핸들까지도 모두 다 브라운으로 해놔가지고 정말 이 차량만의 독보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냥 보시면은 이 실내에 반할 수밖에 없을 거고요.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일단은 자연흡기입니다. 네, 그래서 정말 부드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 차량 이제 옵션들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운전석하고 조수석 보시면은 둘 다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운전석뿐만 아니고 조수석까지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중앙으로 넘어오시면은 이 제네시스 그릴 모양의 육각형, 네, 그 느낌으로 되어져 있는 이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면은 블랙박스도 two 채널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실 건데요. 약간 벤츠가 느껴지죠. 벤츠에 보이는 그 와이드 코크핏처럼 정말 넓은 사이즈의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 보시면 당연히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당연히 들어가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한 화질에 또 360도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잘 작동하는 모습, 홈 프로젝션 같은 기능들까지도 모두 다 완벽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퀵 메뉴 버튼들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이 퀵 메뉴 버튼들과 함께 가운데로 보시면은 제네시스의 아날로그 시계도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카드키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또 무선 충전 트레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키까지 키도 3개 모두 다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기어 노브 왼쪽으로 view 버튼과 파킹 어시스트 버튼, 그리고 ISG off 버튼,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버튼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으면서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ISG 버튼, 네, 이 조거 버튼 들어가 있으면서 그 아래쪽으로는 당연하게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커튼 조절 버튼까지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정말 멋집니다. 네, 핸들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으면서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네, 크루즈 컨트롤 기능, 거기 앞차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왼쪽으로는 또 이렇게 네, 볼륨 버튼, 오디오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경고등 뜨는 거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안쪽으로 차선 이탈 지금 방지 장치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자리 보셨으니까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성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예전부터 제가 플래그십 세단도 많이 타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지금 시트감 정말 좋고요. 그리고 확실히 이런 플래그십 세단은 뒷자리가 조금 더 높아요. 좀 더 높아서 앞에 시야를 더 잘 볼 수 있는, 뭔가 좀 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시야감을 가지고 있고요. 이 시트가 높다 보니까 그냥 집에 있는 소파같이 그냥 편하게 걸터 앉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딱 앉았을 때 이질감도 없고 상당히 편합니다. 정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차량은 보시다시피 이 브라운 시트에 이 디자인 selection이 들어가 있거든요. 정말 실내에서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안 들 수가 없어요. 거기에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 또 5인승입니다. 4인승 말고 5인승 찾는 분들 많으신데 이 차량 5인승으로 잘 빠져 있고요. 공간성 뛰어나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위에 이 거울, 이게 대형 세단, 플래그십 세단의 어떻게 보면 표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 화장거울이 별거 아니겠지만 이게 있냐 없냐가 확실히 차이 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 한번 보여주세요. 전동식 커튼까지도 들어가요. 네, 옵션들, 이 신차가가 9,500이라고 했잖아요. 그만한 옵션들을 모두 다 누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자리도 보시면은 이렇게 독립식의 프로토 에어컨, 그리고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조절할 수 있는 DIS 조거 버튼까지 뒷자리에도 모두 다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보셨으니까 앞으로 나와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총평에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확실히 플래그십 세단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6기통에 정말 부드럽고 정말 정숙합니다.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진짜 이게 바로 플래그십이다. 내가 바로 제네시스다라는 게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라이트 들어와 있는 모습도 정말 멋지죠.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 드릴 거예요. 2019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1만 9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제네시스 G90 3.8 AWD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신차가의 약 40% 정도 되는 금액에 만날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3,930만 원입니다. 다 비교해보고 오셔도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키로수 좋고 거기에 이 안에 있는 디자인 selection, 이 브라운 시트의 조합, 이 차량 하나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유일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 쪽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셔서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